하나님 눈이 이 땅을 살필 때에 그 눈이 내게 멈춰서기를, 하나님 마음 나누실 그 한 사람 기름 부어 세우신
이 전심이라는 것은 나누어지지 않은 마음이에요. 분열되지 않은 마음이에요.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진심이 통하는 법이고요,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전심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. 왜 이전같이 성경에 나오는 대단한 기적들이 요사이는 일어나지 않는가? 동일한 하나님이지만은 우리의 믿음이 예전의 사람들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문제를 향하면 괴로워요. 그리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면 그게 기도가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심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
한 사람, 주님 내가 여기 서 있으니 나를 보내옵소서. 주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.